레스토랑 사백사의 문 뒤편엔 아무도 찾지 않는 복도가 있다. 그 끝엔 간판도 없는 문 하나. 문턱 위에 희미하게 새겨진 문장. 반납되지 않은 기억을 보관합니다. 그곳이 바로 잃어버린 도서관이다. 책이 아니라 기억이 꽂혀있는 서가. 표지마다 사라진 사람들의 이름 대신 번호가 적혀 있다. 이곳의 사서들은 이름이 없다. 대신 서로를 숫자로 부른다. 이백삼십칠 번 오늘 입고된 책은 몇 권이지? 기억 세 권 그리고 하나의 망각입니다. 책장을 넘길 때마다 낡은 종이에서 목소리가 흘러나온다. 누군가의 지난 대화, 웃음 혹은 마지막 숨소리. 첫째, 이곳에서 책을 빌릴 때는 반드시 되돌려줄 기억을 남겨야 한다. 그것이 제삼 조의 규칙이다. 사람들은 대부분 사소한 기억을 남긴다. 어제 먹은 점심, 우산을 잃어버린 날, 이름 모를 노래 한 소절. 하지만 이곳의 사서들은 알고 있다. 기억의 무게는 선택한 것이 아니라 지워진 것으로 정해진다는 걸. 한 손님이 있었다. 그는 잃어버린 여동생의 편지를 찾고 싶다며 도서관을 찾았다. 사서 이백삼십칠 번은 고개를 끄덕였다. 대신 어떤 기억을 남기시겠습니까? 손님은 망설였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그녀가 떠나던 날 울지 않았던 나 자신을 반납하겠습니다. 책이 한 장씩 넘겨질 때마다 그 남자의 눈이 흔들렸다. 종이 위엔 잉크가 번지듯 그의 얼굴이 표정이 그리고 이름이 사라져갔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 도착했을 때 책 속엔 한 문장이 새겨졌다. 나는 나를 되돌려 주었다. 도서관의 규칙은 단순하다. 되돌려줄 기억이 없으면 책은 당신을 되돌려간다. 읽은 내용이 아니라 당신의 과거 한 장면이 책 속으로 사라진다. 책장을 정리하던 사서 이백삼십칠 번은 문득 서가 사이에서 낯선 책 한 권을 발견했다. 표지엔 이름도 번호도 없었다. 다만 희미하게 이런 문장이 새겨져 있었다. 레스토랑 사백사의 나폴리탄 레시피. 그는 조심스럽게 책을 펼쳤다. 첫 페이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조리 시작 전 반드시 기억을 하나 버리시오. 그 순간 사서는 자신의 이름을 잃었다. 그리고 그가 앉아있던 자리엔 이백삼십팔 번이라는 명찰이 놓여 있었다. 잊었다고 생각한 건 도서관이 보관 중입니다. 반납 기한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해당 도서관의 열 가지 규칙 안내드리겠습니다. 제일 항. 책은 읽지 말고 기억하라.
이곳의 책들은 일반적인 방식으로 읽을 수 없습니다. 글자를 눈으로 따라가는 순간 당신의 기억 속 어떤 한 부분이 페이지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대신 책을 펼치고 숨을 깊이 들이마시세요. 종이에 스며든 이야기가 후각을 통해 뇌로 직접 전달됩니다. 어떤 방문객은 이것을 독서가 아닌 흡입이라 부릅니다. 글자를 읽으려 시도한 사람들의 눈동자는 점차 하얗게 변하며 그들은 자신이 누구였는지조차 잊어버립니다. 제이항. 기억은 글자가 아닌 냄새로 보관된다. 도서관의 모든 책은 고유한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래된 가죽 냄새, 타버린 종이의 연기, 바다의 비린내, 혹은 누군가의 마지막 숨결까지. 이 냄새들이 바로 전 소유자들이 남긴 기억의 흔적입니다. 당신이 책을 반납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기억은 향기로 변환되어 책장 사이에 영원히 갇히게 됩니다. 가끔 서가를 지나가다 익숙한 냄새를 맡게 되는데 그건 당신이 잃어버린 기억일 수도 있습니다. 제삼 항. 책을 빌릴 땐 반드시 되돌려줄 기억을 남길 것. 대출 절차는 간단합니다. 사서에게 당신의 기억 하나를 담보로 맡기면 됩니다. 행복했던 여름날의 기억, 첫사랑의 얼굴, 어머니의 목소리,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사서는 당신의 머리에 손을 얹고 그 기억을 부드럽게 추출합니다. 따뜻하고 아릿한 느낌이 들며 무언가 소중한 것이 빠져나가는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 기억은 책을 반납할 때까지 유리병에 담겨 보관됩니다. 반납하지 않으면 그 기억은 영원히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제사항. 기억을 되돌리지 않으면 당신이 책이 된다. 대출 기한은 정확히 칠 일입니다. 팔 일째가 되면 당신의 피부가 종이처럼 얇아지기 시작합니다. 손톱 밑으로 글자들이 검게 번져나오고 입술은 책갈피처럼 바스러집니다. 십사 일째에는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게 되며 당신의 생각이 페이지 위로 인쇄되기 시작합니다. 이십일 일이 지나면 완전한 변환이 일어납니다. 누군가 당신을 서가에서 발견하고 꺼내 읽을 것입니다. 당신의 일생이, 당신의 비밀이, 당신의 공포가 모두 이야기가 되어. 제오항. 도서관은 언제나 사백사 번째 페이지에서 멈춘다. 모든 책의 사백사 페이지는 비어 있습니다. 정확히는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백삼 페이지 다음은 바로 사백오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하지만 밤 네 시 사 분에 책을 펼치면 그 빈 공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얗게 일렁이는 페이지 위로 희미한 문들이 나타나고 그 문 너머로 레스토랑의 불빛이 새어나옵니다. 이것이 도서관과 레스토랑 사백사를 잇는 통로입니다. 단 들어가는 것은 쉬워도 나오는 것은 보장할 수 없습니다. 제육항. 사서는 이름이 아닌 번호로 불린다. 이곳의 사서들에게 이름을 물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오래전에 자신의 이름을 잊었거나 혹은 누군가에게 빼앗겼습니다.
대신 각자의 등에 숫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사서 샵 공공일, 사서 샵 공일칠, 사서 샵 사공사. 번호가 높을수록 더 오래 일한 사서입니다. 가장 오래된 사서 샵 공공일의 얼굴은 책장처럼 주름져 있고 그의 눈동자는 노란 종이처럼 빛바래 있습니다. 그들은 한때 당신처럼 방문객이었으나 책을 반납하지 못해 영원히 이곳에 남게 된 이들입니다. 제칠항. 되돌릴 수 없는 기억은 음식으로 조리된다. 어떤 기억들은 너무 무거워서, 너무 어두워서, 혹은 너무 금지되어 있어서 원래 주인에게 돌려줄 수 없습니다. 살인의 기억, 배신의 순간, 말할 수 없는 욕망들. 이런 기억들은 도서관 지하의 조리실로 보내집니다. 그곳에서 요리사들은 이 독한 기억들을 재료로 요리를 만듭니다. 레스토랑 사백사의 메뉴 중 가장 비싸고 위험한 요리들이 바로 여기서 탄생합니다. 그 요리를 먹으면 타인의 어두운 기억을 경험하게 됩니다. 맛은 보장하지만 정신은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팔항. 책의 냄새가 사라지면 기억도 사라진다. 오래된 책들은 서서히 향을 잃어갑니다. 햇빛에 바래고 습기에 젖고 세월에 닳으면서 그 안에 담긴 기억의 냄새도 함께 증발합니다. 냄새가 완전히 사라진 책은 빈 껍데기가 되어 서가 끝에 망각의 방으로 옮겨집니다. 그곳엔 수천 권의 텅 빈 책들이 쌓여 있습니다. 누군가의 인생이었던 것들, 이제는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이야기들. 가끔 그 방에서 희미한 울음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존재했으나 잊혀진 것들의 애도. 제구항. 도서관의 문은 읽는 이의 망각을 먹는다. 도서관을 나설 때마다 당신은 무언가를 잊고 나갑니다. 오늘 아침 무엇을 먹었는지, 현관문을 잠갔는지, 혹은 더 중요한 것들. 출입문은 살아있습니다. 문지방을 넘을 때 당신의 발끝에서 기억이 빨려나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이것이 도서관의 입장료입니다. 자주 방문할수록 당신의 일상은 더 텅 비어갑니다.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됩니다. 당신이 왜 이곳에 오기 시작했는지조차 기억나지 않는다는 것을. 제십항. 레스토랑 사백사의 메뉴는 항상 한 권의 책에서 시작된다. 레스토랑의 셰프가 새로운 요리를 개발할 때 그는 먼저 도서관을 방문합니다. 특정한 감정을 담은 책, 특별한 순간을 기록한 기억을 찾아 서가를 헤맵니다. 그 책을 사백사 페이지까지 읽어내려가면 페이지 사이에서 재료가 떨어져 나옵니다. 누군가의 첫 키스는 달콤한 꿀이 되고 이별의 아픔은 쓴 허브가 되며 복수의 결심은 매운 향신료가 됩니다. 그렇게 한 권의 책이 한 접시의 요리로 재탄생합니다. 당신이 레스토랑 사백사에서 먹는 모든 음식은 누군가의 인생 한 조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서관의 책은 빌리지 말 것. 책을 빌리게 된다면 당신이 다음 사서 번호가 될 수 있다.